조금 전 오늘 사건에서 전자발찌를 끊고 도주했다가 여성 2명을 살해하고 자수한 50대 남성의 범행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전자발찌를 끊고 달아난 사건은 이전부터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2014년 8월 한 40대 남성은 충북 청주에서 성폭행 범죄를 저지릅니다. 이 남성 역시 경기도 평택의 집에 전자발찌를 몰래 빼놓고 도망 중이었습니다. 성범죄 3건을 포함해 무려 전과 15번인 이 남성, 검거된 후에 보호관찰소 직원들이 전자발찌를 헐겁게 채워놨길래 그냥 벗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전자발찌를 양말 벗듯이 그냥 벗고 나가 성폭행을 했다는 겁니다. 허술한 관리 때문에 성폭행 피해자가 한 명 더 생기게 된 건데요. 이제 헐겁게 채우는 실수는 사라졌다고 하지만 여전히 전자발찌를 훼손하는 범죄자들은 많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공업용 절단기를 사용해서 끊고 달아날 수 있기 때문이라는데 한 해에 20건 내외 발생합니다. 성폭력 범죄 재범을 막겠다면서 2008년에 도입된 전자발찌가 추가 범행을 막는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전자발찌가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지적 계속되고 있는데 해결 방법은 없는 걸까요? 오늘 엑스파일에서는 전자발찌로 대표되는 전자감독제도의 허점 알아보겠습니다.
자, 앞서 저희가 맨 처음 전해드렸던 이 강모 씨 사건, 그러니까 여성 2명을 살해하고 전자발찌 찾던 그 강모 씨 사건 관련해서 김부겸 국무총리가 오전에 국민들께 송구하다라고 뭐 사과문도 SNS에 올렸더라고요. 자, 그런데 지금 송 기자가 소개한 그 사건도 정말 황당하기가 이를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른 일반적으로 전자발찌를 끊고 도주한다 그러면 무슨 그 절삭기 같은 거를 뭐 이렇게 잘라서 하는데 이자는 그냥 쑥 빼버렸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더 황당한데요. 보통 공업용 절단기로 잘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사건이 발생한 건데 이 경우에는 이제 헐겁게 해놨다는 겁니다. 이유를 들어봤더니 본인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요. 한 번 오작동을 했다고 합니다. 오작동을 해서 직원이 다시 와서 새 걸로 기기를 바꿔주는데 그 과정에서 매우 헐겁게 채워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벗겨지기 때문에 그냥 벗고 나갔다는 거고요. 결국에는 집안에 있었기 때문에 훼손 경보도 울리지 않았고 보호관찰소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20대 여성은 추가로 성폭행을 당했고요. 최근에 이런 전자발찌 훼손된 거 많이 전해드리고 있는데 2008년부터 도입된 건데 제 역할 다하지 못하고 있는 지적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 장면이 그 훼손 후의 상황이죠.
맞습니다.
훼손을 하고 그냥 일반인처럼 백주 대낮에 도로를 지금 활보하고 있는 겁니다.
전자발찌가 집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몰랐던 상황이었습니다.
승 의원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짜?
네네.
예?
뭐 사실 우리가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어요. 형기가 만료가 되면 이 사람이 갈 수 있는 곳은 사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형기 만료 있는 사람을 중간에 다른 데 데리고 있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이 사회에 나와야 되니까 사회에 나왔을 때 그러니까 전자발찌라는 게 범죄를 억제할 수 있는 효과적인 수단은 되는데 지금 우리 송 기자님이 말씀 주신 바와 같이 범죄를 억제할 수 있는 충분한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서 끊임없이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지금 아마 전자발찌를 훼손하면 우리 형은 7년 이하의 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판사님들께서 형을 2개월, 3개월, 2개월, 3개월 이렇게 주세요. 제가 사건 한번 찾아보니까 4번 전자발찌에 관련된 여러 가지 훼손과 기타 등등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형량이 1년 미만으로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우리는 전자발찌에서는 7년으로 만들었지만 판사님은 다른 손괴 사건을 분명히 판단을 하실 거잖아요. 그럼 손괴 사건에서 2천만 원, 3천만 원짜리도 형을 높게 만들지 않았는데 과연 전자장치 부착 명령에 전자발찌를 끄는 걸 얼마만큼 형을 만들 수 있느냐라는 논의 때문에 형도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윤웅장 그 범죄예방국장께서 형을 높이겠다고 말씀 주셨는데요. 형을 높이는 거는 맞지만 거기에 알맞게 법원의 형량도 올라가야 한다라는 말씀드립니다.
그 얼마 전에 그 함바왕 유상봉이라는 사람이 그 전자발찌를 끊고 도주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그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직접 이 전자발찌를 자기 발목에 차면서 아, 이 세계 최고 수준이다. 어? 뭐 이렇게 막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며칠 전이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팀장님, 근데 진짜 그 현직에 계실 때 말이죠. 전자발찌 찬 녀석들 좀 많이 보셨죠?
예, 많이는 안 보고 적당히 봤는데요.
예.
문제는 전자발찌가 아무리 작게 만들고 견고하게 만들고 가볍게 만들었다 하더라도 밖으로 차진 않을 거예요. 왜? 인권 침해 때문에. 근데 전자발찌는 발찌거든요.
예.
그거 사람 손으로는 뜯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절대암기를 뜨면 뜯어지거든요. 아무리 견고하게 만들어도 강철 절대암기를 하게 되면은 자를 수가 있다. 그러니까 맘만 먹으면 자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벌이 중요한 게 아니고 다른 방법으로 절대암기가 사용하지 않을 정도의 내구성 강한 거를 준비한다? 이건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정말 이렇게 작심하고 작정하고 그걸 자르려고 드는 자들한테 어떻게 그게 뭐 당해낼 수 있느냐 이런 지적이 나오다 보니까 당장 지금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무슨 말씀하시냐면 아예 그냥 몸에다 칩을 넣어라 뭐 이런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좀 극단적인 말씀까지 하고 계세요. 아예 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그런 자들이 막 뭐 활보하는 걸 어떻게 보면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전자발찌인 건데요.
그 진짜 효과는 있나요, 이게? 어?
전자발찌는 그 사람의 위치를 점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승재현, 지금 예를 들어 상암동 JTBC에서 방송하고 있다라는 점이 찍히는 거예요. 그 이외에 이 전자 모니터링 장치가 해줄 수 있는 건 없죠. 사실 성범죄에 저지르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충동인 거잖아요. 그 충동에서 범죄를 저지른다면 모니터링이 있어도 성범죄를 저지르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내가 잡힐 수 있을 따름이지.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말씀드린데 전자발찌가 가장 최상의 조치가 아니라 제가 뭐 독일도 가보고 미국도 가보고 핀란드도 가보고 프랑스도 가봤는데 다른 나라에서는 죄 있는 사람 죄값을 치르게 만드는 게 맞지 않느냐.
예, 예.
그리고 아직도 여전히 재범의 위험성이 있으면 사회에 나오는 거 불안한 거 아니냐.
어허.
왜 그 사람의 인권을 위해서 사회를 불안하게 만드느냐.
어허.
이 사람 제대로 좀 치료하자라고 해서 예, 그 교정시설에서는 이 사람을 교정하는 게 맞아요.
못 나오게 하나요?
그런데 이 사람의 죄값도 같이 치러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순간에 이 사람의 재범 위험성이 완전히 삭제 안 될 수가, 완전히 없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이거는 교정의 한계거든요. 실패가 아니라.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떤 시설에서 제대로 치료받도록 만들어주는 것, 치료를 해주는 거는 인권 침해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제대로 치료를 만들어줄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서 그 사람들에게 치료를 해주고 지금 이렇게 전자발찌 빵 끊으면 자기 스스로 재범 위험성을 드러냈잖아요. 그러면 교정시설로 보내는 게 아니라 교정실에 15년 동안 이미 살고 나왔는데 거기서도 어떤 재범의 충동이 안 없어졌는데 1, 2년 더 가본들 무슨 재범의 충동이 없어지겠어요. 그래서 새로운 시설이 좀 만들어져야 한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일단 승 의원님은 전자발찌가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다. 진짜 작정하고 하는 녀석들한테는 그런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 자, 이게 실제로 많이 훼손되고 또 그러면서 또 많이 범죄도 또 저지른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이게 전자발찌를 훼손하고 끊고 그런 부분이 굉장히 위험한 이유가 이번 지금 사건도 끊고 나서 2명이나 지금 살해하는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추가 범행을 저지르려고 작정하고 끄는 건데 와, 이게 한 해에 20건 내외로 발생을 해요. 2016년에 18건, 17년에 11건, 18년에 23건이고요. 19년에 21건 등 매년 말씀드렸던 것처럼 20건 내외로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송 기자, 그러면은 올해는 어때요? 올해.
네, 올해도 지금까지 13명이 훼손했는데 그중에 2명이 지금까지 검거가 안 되고 있습니다.
아, 두 명이 안 잡혔어요?
네네, 지금 수사 중인데 아직 2명이 안 잡힌 상태입니다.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려가 커지는 건데 아까 앵커가 말씀하셨던 그 한바왕 유상봉의 경우에도 잡는데 2주가 넘게 걸렸었거든요. 지금 한 사례는 전남 장흥군에서 50대 남성이 지난 21일에 전자발찌를 훼손하고 야산으로 도망가는데 아직까지 못 잡고 있습니다. 이 남성은 2011년에 청소년 2명을 성폭행한 인물입니다.
자, 일단 승 의원님은 치료시설을 만들어서 거기로 보내서 이자들의 사회로 이자들이 나오는 거를 그렇게라도 막아야 된다라고 일단 대안을 말씀해 주셨고, 자, 팀장님은 일선에서 이제 이런 경우를 막 이런 자들과 상대해 보시면서 야, 이거는 좀 이런 좀 대안점을 찾아야 되겠다 생각하신 게 있으면 좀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시죠.
일단 뭐 치유가 뭐 말씀하시는데 그것도 가능하지만은 그래도 전자발찌가 있기 때문에 동선이 추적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관리는 가능해요. 관리는 가능한데 인원이 부족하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올해 같은 경우에 4,827명이 전자발찌를 채우는데 281명이 관리를 해요. 그럼 1인당 17.3명 관리한다. 그렇다면 인원이 부족한 거예요.
예.
예산도 부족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전자발찌를 끊고 도망가야 비상 걸려가지고 경찰도 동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도망간 사람들을 찾을 수가 없어. 왜? 전자발찌를 끊었기 때문에 위치 추적이 안 돼요. 휴대폰을 갖고 있으면 가능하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전자발찌가 무용론을 주장하는 분도 계시지만은 어느 정도 그 사람들을 그 심리적 압박하는 데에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없앨 수는 없는 거죠.
예.
계속 채워야 됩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